그래서 시민 공부는 그때는 그 저도 이제 고장난 부분도 고쳐지고 체력도 훨씬 더 보강되고, 그때는 이제 약도 많이 먹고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기초 체력을 제가 또 그때는 여유가, 돈 여유가 좀 있어지면 제가 또 약, 약도 약방문 있는 사람한테 약재도 이제 진짜 좋은 약재, 중국 사천성 성도 거기 좋은 약재들이 많이 나와요. 높은 산에 전기가 많은 산에서 나오고 백두산에도 있겠죠. 그런 약재들 구해서 약방문이 있어요. 가지고 계시면 있어서 만드신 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돈 많이 들여서 만들어서 뭐 구리도 먹든지 체력을 빵빵하게, 예, 제가 고생은 하고 못 나가고 그랬잖아. 체력만 좋았으면 훨씬 더 공부가 됐을 거잖아. 알잖아. 체력 없으면 정말 고생만 생고생으로 하고 공부를 얼마 못 나가고 그러거든요. 그때 이제 짧은 기간 나간다고 했으니까 역시 짧은 기간 나간데도 거절은 안 되거든. 저때는 건 아니거든. 체력을 당연히 고생했는데 돈 있으면 하지 말아도 준비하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제 저 형제 친 형제들도 그렇고 밑에 공, 공부자들도 그렇고 준비시켜서 당연히 기왕이 많이 공부 더 많이 돼서 많이 돼야 더 잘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해야지요, 당연히. 금전적으로 여유 생길 거거든요, 당연히. 국가적 시책으로 해야 돼. 당연한 얘기야. 우주 사업이야. 나라 사업도 아니야. 예? 우리 민족 사업도 아니고 나라 사업도 아니고 지구 사업도 아니고 우주 사업이라고. 하나님 사업. 그렇게 해서 약도, 그러니까 약 만드는 것도 아주 체계를 잡아야 돼. 앞으로도 두고두고 밑에 공부자들 두고두고 올라올 거 아니에요? 구리도 그렇고 좋은 약재도 차곡차곡 다 해서 만드는 약재처를 아예 신설을 해서 하냐? 우리 공부, 정신 공부, 그러니까 그런 다 그렇게 정신 공부를 잘 사람 사는 목적이 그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사회 제도부터 다 차곡차곡 갖춰진다니까. 건물 모양까지 갖춰줘요. 건물 모양. 인간의 구조가 척추가 저 기를 잘 받아들여서 쌓을 수 있는 구조로 피, 피레침처럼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런 거예요. 응? 척추가. 그러니까 척추 없는 동물은 척추 동물까지 커와야 되는 거고, 척추 동물이 되면서부터는 조금 더 기운을 더 잘, 더 많이씩 쌓아서 커오는 거야. 차곡차곡 그렇게 단계를 밟아가며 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으로 오고, 만물의 영장인 사람으로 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지상천, 천상천 거쳐서 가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나라의 그 모든 게 거기에 맞춰져. 태극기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태극기가. 그러니까 태극기를 빨리 가야 돼. 그냥 엄청 빨리 크는 거야. 밑에서 고생하는 거는 진짜 준비 단계 생생 고생하는 거예요. 너무 모르고 영혼이 아직 너무 작고 그래서. 그때는 그래서 저도 이제 체력 복구를 그렇게 하고, 그래서 다돌, 그래서 짧은 기간에 몇 개 이제 쭉 갈 거다. 말씀해 놓으신 대로 될 거고, 그렇게 되게 해야 되고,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해야 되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가겠죠. 그래서 이, 이 시민에 대해서도 풀이를 많이 했는데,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라면 절대로 믿어지지 않겠지만, 예, 제시가 스스로 봐도 그래요. 안 믿어져요. 시민 공부는 실제로 그렇게나 힘들다. 효과도 엄청났다.
제 형제들도 백팔십 개 뚫는 거 절대 안 믿는다니까. 지금도 안 믿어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그거 가지고 그랬대. 그럴 리가 있어. 끼끼거리고 그러겠죠. <laughs> 그럴 겁니다. 예. 안 믿어지니까. 그래서 고생은 더할 수 없는 고생인데 공부는 거의 지리멸렬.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지리멸렬. 아니, 한결공으로 백팔십 개 뚫던 사람이 삼 년 동안 다섯 개, 다섯 개 뚫었어. 삼 년 동안 다섯 개. 아유, 저절로 이러고 아유 소리가 나와. 그때 생각만 하면. 그래서 지리멸렬이라고 말해야 될 정도로 진척이 느렸다. 그렇게 만 삼 년이나 고생하고서야 가늘게나마, 그것도 가늘게 상단전 소천이 다 돌았다. 그런데 그 뒤로는 하루살이들이 눈으로도 날아들고 코로도 들어오고 귀로도 들어오고 입으로도 들어오고 걔가 휘젓고 다니고 뭐 막 그랬다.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칠규가 상통이 되어서 서로 통해서 일곱 구멍이 서로 통해서 눈만 빛났으면 눈만 도 다른 데 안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게 다 뚫렸을 때 이게 빛이 환하게 빛나는 건가 봐. 두 개, 두 개, 여기 먼저 뚫었잖아요. 다시 오 년이나 걸렸잖아요. 삼 년이나 걸렸잖아요. 다 뚫는데. 그전에는 안 들어왔거든. 그전에는 안 들어왔어. 그런지도 몰랐어. 어느 날 들어오더라고. 어느 날부터 들어오고, 그러더니 눈 감으니까 귀로 들어오고, 코로 들어오고, 입 벌리면 입으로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런 구멍이 다 뚫린 거죠. 다 뚫리고서야 들어오기 시작했어, 보면. 예, 결과를 보면 그래. 생각해보면 그래. 그러니까, 어, 다 뚫기 전까지는 다 통해야 규규광명, 구멍마다 빛이 빛나는 거지. 그전에는 먼저 뚫려 또 빛 안 난 거지. 났을 텐데 들어올 정도는 아니었는지 모르지만, 뭐 묘하죠? 하여튼 그런 거야. 뭔 자격인 건지 뭔지 그런 거야. 예? 결과가 말을 해주죠. 눈에 드러나는 결과가. 제 몸으로 겪은 결과가. 제가 그렇다는 얘기도 특히 쌍둥이한테는 나이가 동갑이고, 하, 뭐야, 쌍둥이는 그냥 형제하고도 또 틀리거든요. 없는 말 있는 말 다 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서 저 들었어. 저도 지가 자기가 모르니까 그런가 보다 하다 금방 잊어. 그래서 그 산행 얘기도 했고 날벌이 쫓으며 다녔다. 뭐 나중에는 그 이유를 처음에는 왜 그러나 했는데 나중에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다. 그러니까 칠기상통 규규광명에 대한 설명인 셈이죠. 그게 뭔가, 칠기상통이 뭔가. 칠기상통은 보니까 상단전 소천이 완성된 거, 다 뚫려서 다섯, 다섯 개가 다 뚫려서 완성된 것이 칠규상통이다. 그게 칠규상통이었던 거다. 그러고 나니까 그런 현상들이 있어서 칠규상통이 뭔, 뭔지를 그제야 아는 거죠. 그전엔 말만 있었지 그게 뭔지 몰랐지. 소수천 다 돌았다. 다 돌아요. 지가 돌아요. 속에서. 그걸 알아. 내가 돌려 집, 정신 집중해서 가, 가서 뚫고 가서 다 돌았으니까 알죠? 당연히 알죠? 근데 그 뒤는 계속 돌리고. 그 뒤는 계속 돌리는 거야. 안에서 계속 돌린다고. 그러면서 괜히 안 가던 데 가, 자꾸 가면서 뚫어. 그래요. 뭐 그러는데 무지하게 가늘고 미세하게 가 또. 이 상단전은. 그러는데 그러니까 모를 수가 없지. 그런데 그게 칠규상통이란 건 몰랐던 거지. 그게 칠규상통이 몰랐던 거야. 근데 날파리 눈 들어오고 어쩌고 해서 그렇다고 알게 된 거죠. 그런 거야. 그러고나 지금 그것도 지금 또 지금 그 말하다 보니까 어? 그전에도 안 들어왔네? 다 일곱 개가 다 돌아야만 들어왔네? 이렇게 또 지금 이건 또 고정 지금 말하면서 생각난 거지. 그전에 이 생각도 없었어. 이런 말을 안 했었으니까. 지금 이거 강의하면서 또 말이 더 글 쓰면서도 생각이 안 나왔어. 그때는 썼잖아요. 쓰면서도 그것까지 몰랐다고. 표현을 해서 안 했다고 이렇게. 지금 말하면서 이제 그 저 일곱 개가 다 뚫려, 뚫려서야만 빛이 났나 보다. 지금 말한 거죠. 이런 식으로 알게 된다니까. 대구서도 경전이 그러니까 이런 경전 이 칠상 규양이 없었으면 제가 그거에 생각도 안 했고 그게 뭔지도 몰랐고 의문 안 가졌고 몰랐겠죠. 이렇다고. 계속 그래요. 모르던 게 알아, 알고 있는 걸 인식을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모르는 건 아니야. 가서 알아. 아는데 그게 그렇다는 거를 예를 들어서 인식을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돼요. 그걸 옆으로 간다고 해요. 옆으로. 깊이는 안 가고, 깊이는 똑같은 거 이미 간 거고, 깊이는 못 가도 옆으로 간다고 해. 근데 그런 게 많으면 세상들 말하면 많이 안다고 그러는 거지. 알아주는 거지. 그냥 말 안 할 땐 모르고. 대사형이라고 제가 늘 말씀하시면 김정배 관장님이라고. 그분이 정확히 계절은 몰라 나도. 말씀을 그렇게 많이 안 하셨고 묘하게 저는 예를 들면 이런 철학 공부 어려서 계통 철학하고 이 철학에 대한 공부, 궁리를 많이 했어요. 시도 쓰고 고민 무진장했고 고민. 하루를 살아도 왜 살아야 된다고 세상 다 굉장히 하찮게 여기고 진리가 아니어서 하루를 살아도 왜 사는지를 알고 살아야 사는 거다. 그전에는 제대로 사는 게 아니다. 가출도 하고 학교에 다니다 말고 우리는 먼저 제일 먼저 보내는 정신분열 일으켜갖고 정신병 입원도 했었고 그 뒤 소식은 잘 몰라. 그리고 두 번째 보고서 나 저한테 소개해준 친구는 중학교 삼총사라고 그럴 정도 친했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도 명문 걔는 전교 십삼 등 했어요. 그 친구는 전교 십삼 등 했던 친구야. 그랬던 친구인데 천안고등학교 그 지방에서는 명문고인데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저, 저 서울에 경복고 하나씩 있잖아. 최고 명문고등학교 시험 쳐서 들어갔고 고등학교를. 충청도에서 이제 대전고였어요. 충남은 대전고였어. 충북은 충북고인가 그랬고 인천은 제물포고였고 제물포고 다음 인천 인고 인, 인천고였고 하는 식으로 있어요. 지방마다 각 지방마다. 충북 같은 경우는 충북고 다음이 청주고였나 뭐 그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지방마다. 대전고 충북고 안 가면 지방으로 가면 다니기가 뭐 너무 머니까 자기 지방학교 들어가죠. 청고가 그거였죠. 그래서 천안고등학교도 서울에서도 오고 서울에서도 왔어. 좋은 고등학교 못 들어가면 오는 거야. 거기로도 오는 거야. 서울에서도 오고 수원에서도 오고 각지에서 온 거야. 근데 대학교 역시 많이 가지. 근데 그 친구도 이 학년 때 똑같은 이유에 하루를 <laughs> 살아도 왜 사는지 모르겠다. 나중에 접한 사람이 타격도 좀 덜 받았고 피해도 좀 덜 받다. 음, 뭐 그랬어요. 특히 고이 때 방황을 많이 했어요. 대학 들어가고 나서는 묘하게 어떻게 인연이 돼서 받고 처음에 논어를 받고 불교구 반야 바라밀다 심경을 봤어요. 그거를 꽤 깊게 봤어. 달달이 여기 됐지만 꽤 깊게 봤어. 그래서 일차적으로 방황하던 것이 들어가고서도 계속 방황한 거야. 답을 못 찾았으니까. 엄청 방황했어요. 진짜 심각하게 방황했지. 실존주의. 아, 그게 좀 심해. 이전주의 철학 빠지면 아 심해. 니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두꺼운 거. 책도 책에서 한 권씩 사다 본 게 책장에 많이 있었어, 책이. 그런 이제 철학 입문서적 콜린스 아웃사이더라는 책을 먼저 보기 시작해서 그렇게 된 건데, 그게 실존주의 철학 입문서 같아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책들의 아웃사이더적인 부분을 발췌해서 탁탁 놓는데, 그게 강렬하게 뇌리에서 그걸 생각을 자꾸 하게 되고 실존에 대해서 생각하고, 어느 순간 자기가 풍뎅인지 무슨 벌레인지로 깨어났더니 자기 풍뎅이가 되어 있는 그게 뭐더라 제목이? 분량은 많지 않은 소설이었는데 그건 단편 소설인지 그런 거 있어? 그런 거부터 데미안 뭐 많았는데 그 아웃사이더라는 책에서 그런 책들에서 발췌한 그런 부분들을 발췌해서 쭉 나열해놨어요. 그러면서 실존에 대한 존재 의미 이거에 대해서 파고들어가게 만들어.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의 입문서 같아. 아주 깊게 빠져요. 방황 무진장해. 잘못하면 정신분열 느끼는 거야. 너무 비판을, 그거를 보고 얘기 듣고 고일 때 여름방학 때 가서 그 친구를 만나서 소개를 받은 건데 그 책을. 근데 그때 벌써 그 친구가 처음에 입학하자마자 친해져가지고 자기도 소개받은 거야. 들어가자마자 사월, 삼월이죠 우리나라 개학이. 방학이 팔월, 칠월, 팔월 그때인데 몇 개월 안 됐지. 고일은 걔네 벌써 여름방학 조금 지나서였는지 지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 나한테. 그 친구, 내, 나한테 소개한 친구가 자기가 더 먼저 읽었지. 이거는 비판 없이 읽으면 이건 좀 위험하겠다. 응? 너무 다 받아들이지 말고 비판을 좀 하는 마음을 갖고 봐야겠다. 이렇게 조언을 했어 나한테. 걔는 그나마 그래도 정신분열까지는 안 갔다고 봐. 가장 중요한 고, 걔도 고이 때 가출을 해서 춘천인지 어디, 어디 공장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돌아, 떠돌아다니면서 어디 올해는 몇 달은 안 하긴 했는데 그 후에 형이 세 살 후에 형이 또 어, 천고 주시고 했는데 경희대 약대를 다녔어요. 그 형이 이제 우리하고 친하고 막내한 걸 알았으니까 아주 친했지. 그래가지고 책도 같이 냈어요. 시집도 알동인의 시집 내고 했는데 그 친구랑 쫓아온 거야. 택시 어디 갔는지 아느냐. 가출했는지 몇 달째 안 돌아오고 있다. 학교로 왔어. 개학했을 때였어. 편지로 온 주소만 그것밖에 몰랐으니까 나도 알려주고 학교는 이미 자퇴 처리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일 년을 꿇었어요. 저는 퇴학까지는 안 했지만 뭐 방황을 무지하게 하고 그때는 예비고사라고 했어요. 지금, 뭐, 지금 학력고사라고 하는 예비고사 전날 밤에 친구놈하고 술 먹고 하나도 안 정했어. 학교고 뭐고 대학이고 뭐고. 저도 타격을 제법 받았어요. 말도 못하게 봤어요. 철학에 예를 들면 진심이었어요. 군대 가기 전에는 깊게 봤어. 반야바 심경을 아주 그냥 느리고. 근데 바로 가겠다고 조기 징집원을 냈어. 그랬는데 그때 박통시해 사건인가 있어가지고 십일월 이십일 날 입대했으니까 거진 한 일 년을 기다리면 논 거야. 근데 그러면서 여자친구도 있었고 그때 어머니 생각이 그렇게 나더라고. 스님 되려고 하니까 왜 그랬는지 한 결정을 못하고 미적미적을 많이 했어. 그러니까 출가한다는 게 안 쉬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완전히 출가할 결심을 굳혔어요. 기간이 많이, 많이 비었잖아. 군대 안 가고. 출가할 결심 그 사이에 굳히고 여자친구도 설득을 해야 되잖아. 뭐라고 할 거야. 그런 주변 정리, 집에 형제에 대한 쌍둥이에 대한 또 마음적인 결심, 어머니, 어머니한테 특히 이게 더 심하더라고. 어머니한테 출가한다는 의식이, 인식이 세상을 버린다는 인식이 좀 있잖아요. 완전히 결심을 하고 그 정리하기 시작했다고. 마음, 내 마음을. 마음을 정리하고 주변 정리야, 일종의. 출가하기 전에. 그걸 시작을 했어요, 이미. 완전히 결정, 완전히 한 거지. 스님 되겠다고. 해나가고 있었어. 그때는 뭐 군대 어쩌고는 또 까맣게 잊고 있었고. 그런데 입영통지서가 딱 왔네? 예, 입영통지서, 논산훈련소로 맨날 며칠 입영통지서가 왔어. 근데 묘해. 그쪽으로 안 갈 거예요. 지난 거 보니까. 불가 쪽으로는 안 갈 거, 물, 문이 있어요. 불문. 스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이제 예를 들면 도문, 도문이라고 말할까. 하나님, 정신 공부 원래 하나님 공부야. 굳이 문이라고 따라할 거면, 전에 이름 말하자면 도문이야. 도교의 도문 말고, 도교 아니고, 그 전부터 쭉 해온 도문이라고 말을 해. 도라고 말을 하니까. 도라고 말을 하니까 도문인 셈이야. 우리 고, 민족적으로 이렇게 해오던 선문이라고 하면 선문, 신선 공부, 선문인 거야. 근데 그때 묘하게, 묘하게, 진짜 묘하게 마음을 완전히 결정을 내렸고, 언제 말할 거냐, 언제 어떻게 할 거냐, 이것만 궁리하고 있었는데, 딱 왔는데 이상하게 위에서 이렇게 신도했다고 생각돼요. 문이 다르니까. 문이 달라요. 불교 쪽으로 갔으면 이제 스승님 문화가도 안 됐었겠지. 조식 수련 안 해. 그때 안 하는 거야. 불교에서는. 불경외 가면 뭐해? 참선만 하고. 틀리죠? 완전 길이 틀리고 이, 이 일도 못하죠? 예, 그러니까 틀은 것 같아. 또 뭐 아프겠는지 뭔지 몰라. 속에 있으니까 그네가 이제 저거 마음을 바꾼 거야. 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군대 가기 싫어서 출가했다는 소리를 듣기 싫은 거야. 남들이 그 남들에게 그렇게 비춰질까봐 군대 가기 겁나고 싫으니까 출가한다 라고 꼬투리를 잡기가 싫었어 라는 핑계가 생겨가지고 그런 뭐가 생각난 거야. 음, 그 소리는 듣기 싫으니까 떳떳하게 출가할 놈이 무슨 떳떳하게 군대까지 마치고 이렇게 돼서 출가를 포기한 거예요. 스님으로 가는 걸 포기한 거야. 무슨 군대 가서 나와서는 그 생각 까맣게 잊었지만 술 간다는 생각을 까맣게 잊었어요. 그 뒤로는 술 가겠다는 생각이 없어졌어. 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서 군대 있을 때도 여자친구가 이제 면회도 오고 했어요. 그 뒤로 헤어지긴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또 군대 가 있으면서 외국 유학 얘기를 동갑인 외사촌이 일본에서 유학을 했어요. 외삼촌이 이제 오사카 총영사관에 계셔가지고 기계과였는데 그때 아버지가 넣어서 기계과, 아, 원하지도 않는 게 문과였던 걸 그걸 해서 넣어서 원하지도 않고 시험 봐서 떨어진다고 봤는데 붙어서 다녔는데 그냥 다녔어 또 이 년. 묘해? 그런 게 있어요. 열방면 공부시키려고 해서 더 그랬나 봐. 시간 굉장히 효율충인데 시간을 무진장 아껴 쓰려고 노력을 해. 그래서 차 타고 어디 오래 다니는 거 싫어하고 인생 낭비한다는 생각으로 뭘 많, 시간이 뭘 많이 해야 돼. 공부도 집중적으로 해야 되고 시간 아껴서 뭐 그런 건데, 그럼 내 길 아닌데 관뒀어야지. 자퇴를 하든 뭐 땡 가출을 하든 그렇긴 안 해. 난 또 중용적인 생각이 항상 있어요. 극단적이진 않고. 그랬더라고. 위에서부터 그랬더라고. 내 본성이. 그냥 다녔어. 근데 그것도 효과가 음, 모르는 분야 공부한 거야. 공부, 그것도 도움이 된 거야. 이 년 다니고 어차피 이제 졸업할 생각은 없었어. <laughs> 이 년 다니고 한의대를 가려고 생각을 했어요. 한의대. 있었던 거지. 한의대를 정신공부처 이제 그게 가깝고 해서 한의대를 가려고 공부를 했는데 그런 생각을 했죠. 한의대를 다시 가야겠다.